전 세계 인구 일 위부터 오 위까지의 나라 중에 지민의 노래가 차트인 되지 않은 나라는 집계가 되지 않는 중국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방탄소년단의 지민 솔로 활동이 대박이 나고 있습니다. 한국 역사상 처음으로 솔로 가수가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해버리는 그런 기염을 토하고 있는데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진짜 한 십 년 전만 해도 한국 가수가 빌보드에 간다 라고 하는 거 말도 안 되는 일이었죠. 꿈만 같은 일이었는데 어느새 또 빌보드 일 위를 지금 한국 솔로 가수가 하고 있는 이런 상황, 믿어지지가 않는 그런 성적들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온갖 솔로 기록들을 다 부셔버리면서 세계적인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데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뿅.
싸이가 한국에서는 솔로 아티스트로 빌보드 이 위를 했던 게 지금 솔로로는 한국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뭐 강남스타일의 파급력은 여러분들도 기억을 하고 계실 텐데 이번에 지민이 빌보드 일 위를 한 거죠. 지민 솔로 활동 성적은 미국에서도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는데요. 우선 테일러 스위프트의 Anti-Hero 이후로 솔로 아티스트 중에 가장 많은 싱글 판매량을 달성을 했습니다. 미국 음악계에서 테일러 스위프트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 생각해요. 테일러 스위프트는 미국 음악계의 딸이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는 사람이거든요. 블리자드의 딸은 소설이 쓰고 미국 음악계의 딸은 테일러다, 뭐 이런 느낌으로 바라보셔도 되는데 테일러 스위프트의 Anti-Hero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작년 시월 이후로 약 육 개월간 미국 솔로 아티스트 전체를 통틀어도 지민의 싱글 판매량을 따라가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짧아 보일 수 있지만요. 일 년에 얼마나 많은 노래와 얼마나 많은 가수들이 나오고 활동을 하겠습니까? 세계 일 위라는 미국 시장에서 반년 동안 가장 싱글 판매량이 좋은 아티스트가 지민이다. 저는 이런 부분에서 분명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미국의 딸이라는 테일러 정도가 아니라면 지금 지민의 파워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이야기와 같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방탄소년단의 파워를 보여주는 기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지금 지민의 곡이 차트에 진입하자마자 바로 일 위를 먹어버렸잖아요. 빌보드 핫 백의 역사에서 차트에 진입하자마자 일 위를 한 곡들이 딱 육십육 곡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육십육 곡 중에 일곱 곡이 방탄소년단의 음악이라고 해요. 빌보드 역사상 차트에 진입하자마자 일 위를 먹은 곡 중에 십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모두 방탄소년단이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뿅. 그러면 지금 미국 시장에서만 지민의 성적이 대단한 지표를 보여주고 있냐라고 하면 아닙니다. 지금 전 세계 다양한 음악 시장에 지민의 곡들이 다 차트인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미국 시장보다 더 차트인하기 어렵다고 하는 곳이 유럽 시장이죠. 왜냐하면 유럽 쪽은 국가별로 언어도 다양하고 음악 쪽 취향도 다양하고 이렇기 때문에 보통 본인 국가의 음악이 차트인하기에 유리합니다. 프랑스 사람 중에 영어 못하는 사람 많고요. 뭐 독일 사람들 중에 영어 못하는 사람 많고 스페인 사람 중에 또 영어 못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지민의 솔로곡 같은 경우는 유럽의 많은 국가들의 차트에 진입을 해 있습니다. 우선 영국의 오피셜 차트에 Like Crazy가 팔 위로 진입해 있고요. 프랑스 스냅 Top 앨범 차트에도 오 위로 진입을 해 있습니다. 벨기에의 Ultra Top 앨범 이백에서 top 오로 진입해 있습니다. 벨기에 차트의 top 오에 들은 아시아인 솔로 가수는 지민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아일랜드 싱글 차트에서는 이십삼 위에 진입을 해 있는데 싸이의 강남스타일 이후로 두 번째로 높은 성적이라고 해요. 스위스 공식 트렌드 차트에서는 앨범 오 위, 싱글 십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탈리아 차트에서는 이십팔 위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오스트리아에서는 육십칠 위, 네덜란드에서는 삼십오 위, 폴란드에서도 싱글 차트 순위권에 진입을 해 있다고 해요. 유럽 시장을 공략하기가 영어권 국가 공략보다 확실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지민의 빌보드 일 위, 그리고 유럽 시장에서의 선전, 이런 걸 보면 확실히 지금 방탄소년단의 입지가 어디에 있는지, 왜 월드스타라고 불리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뿅.
미국에서 일 위를 먹고 고인물이라고 불리는 유럽권 차트에서도 저만큼 활약을 하고 있는데 그럼 다른 문화권 국가들은 어떨까요? 일단 태국에서는 역사를 세웠다고 합니다. 태국 역사상 스포티파이 일 일 최고 기록을 지민 솔로곡이 해냈습니다. 태국 자국 가수, 전 세계 모든 가수 다 통틀어서 태국 역사상 일 위를 한국 가수가 세워버린 거죠. 뉴질랜드에서는 싱글 삼십육 위를 하고 있고 캐나다 핫백에선 사십오 위를 하고 있습니다. 인도 차트에서는 이 위를 하고 있고 이것도 한국 솔로 최고 기록이라고 해요. 파키스탄 스포티파이에서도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세계를 다 씹어먹었다 라고 이야기를 해도 전혀 문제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영미권 음악 시장 하면은 세계 최고죠. 그런데 미국 빌보드에서 일 위를 했습니다. 그리고 고인물이라고 불리는 뚫기 어렵다는 유럽 시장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요. 아시아권 국가에서도 또 좋은 성적을 내주고 있죠. 우선 인도에서 이 위를 했다. 이거 굉장히 큰 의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인도가 지금 중국을 넘어서 인구 세계 일 위 국가입니다. 그리고 중국이 이 위, 미국이 삼 위, 인도네시아가 사 위, 파키스탄이 오 위죠.
그런데 미국에서 일 위, 인도에서 이 위, 파키스탄에서 일 위를 했다. 이 정도면은 뭐 전 세계를 씹어먹은 성적이다 라고 봐야겠죠. 중국 같은 경우도 방탄소년단이 인기가 굉장히 많지만 지금 K-pop의 성적이 중국에서 집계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중국에서의 집계가 나오지 않았지만 전 세계의 인구 일 위부터 오 위까지의 나라 중에 지민의 노래가 차트인 되지 않은 나라는 집계가 되지 않는 중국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뿅.
지금 K-pop 솔로 가수들 중에 블랙핑크 지수와 방탄의 지민이 같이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나오자마자 둘 다 백만 클럽을 아주 쉽게 돌파를 하고 있는데 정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걸그룹 십만 장, 보이그룹 삼십만 장 돌파하면 대박이다 하던 이야기가 나오던 시장 사이즈에서 이제는 솔로 아티스트가 백만 장을 쉽게 뚫어버리는 시장성을 확보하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 세대 아이돌들 정말 잘해주고 있죠. 걸그룹 대세를 다시 끌고 온 뉴진스, 아이브, 르세라핌, 에스파 뭐 이런 대단한 그룹들 많이 나오고 있고 K-pop 저변도 아주 넓혀주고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삼 세대 대장이라고 불리는 방탄과 블랙핑크가 해줘야 한다. 그들의 낙수 효과를 사 세대 아이돌이 잘 받아 먹어야 하고 사 세대 아이돌이 완전히 성장할 때까지 지금처럼 미친 듯이 밀고 나가주는 스퍼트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 방시혁 의장님이 그런 인터뷰를 하셨잖아요. 방탄소년단이 단체 활동을 하지 않고 있어서 K-pop 파이가 더 커지지 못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말이죠. 어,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 나름 동의를 하는 편이고 좀 아쉬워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방탄소년단의 지민 혼자서 솔로로 앨범을 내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파급력이 나오고 있는데 방탄은 팀으로서 가치가 더 큰 그런 아티스트 아니겠습니까? K-pop이 세계화가 거의 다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아직까지 그 세계화 파이의 대부분을 방탄과 블랙핑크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탄소년단 팬이지 K-pop 팬이 아니다. 블랙핑크 팬이지 K-pop 팬이 아니다. 이런 말들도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말이죠. 방탄소년단이 단체 활동을 지금 하기에 어려운 상황이죠. 하지만 이렇게 개인의 영향력으로라도 세계의 K-pop 파이를 만들어주고 있는 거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너무나 대단한 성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악이라는 게 기록의 스포츠가 되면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또 이런 지표가 가장 잘 보이는 건 기록이죠. 저는 이번 지민 솔로의 이런 성적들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